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십시오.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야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의 제삼십팔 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여섯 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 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유다왕 웃시야 제삼십구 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 아이벤 부녀를 갈랐더라.
유다왕 아사랴 제삼십구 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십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앗수르 왕 부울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천 달란트를 부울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오십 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일제의 치하 속에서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 안창호 선생은 우리 민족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기자라는 신앙 아래 민족 계몽과 독립을 위해 헌신하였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은 교육과 실업을 통한 민족 역량 강화에 힘썼고 독립운동 자금 마련을 위해 고향에서 과수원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일제 탄압 속에서도 그는 끝까지 신앙을 지키며 민족의 독립을 위해 봉사하였습니다. 안창호 선생의 삶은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처럼 빛났고 당시의 암울한 상황 속에 있던 우리 민족에게 희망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을 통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십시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과 유다 왕국의 역사 중에 매우 혼란스럽고 어두운 시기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어둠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우리가 어떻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본문은 유다의 아사랴 왕과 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의 통치 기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정치적 불안정과 도덕적 타락이 만연했던 때였습니다. 특히 북이스라엘 왕국에서는 왕위 찬탈과 살인이 반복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의 일부분을 십오 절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십오 절의 묘사는 당시의 혼란스러운 상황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권력을 위해 살인을 불사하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에게 반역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 같은 살인과 반역 그리고 범죄들이 마치 일상적인 일처럼 취급되는 시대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권력과 이익을 위해 타인을 해치는 일이 빈번하고 도덕적 가치관이 흔들리는 모습을 우리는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에서 이러한 모습을 너무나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어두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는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특히 유다 왕국 아사랴 왕에 대한 기록에 주목해 보십시오. 본문의 삼 절 사 절을 보겠습니다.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아사랴 왕은 전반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지만 산당 제거라는 중요한 과제를 완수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사랴를 통해 유다를 통치하시고 아사랴를 돌보셨고 그의 통치는 오십이 년간이나 지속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오늘 본문의 설명은 오늘을 시작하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도 완벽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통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구체적으로 감당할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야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왕들 중 많은 이들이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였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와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정의와 공의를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많은 왕들이 권력을 위해 살인과 반역을 일삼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와 달리 공의롭고 정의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약자를 돌보고 불의에 맞서며 하나님의 정의를 이 땅에 구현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끊임없이 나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해야 합니다. 아사랴 왕은 전반적으로 선한 왕이었지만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늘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부족한 부분을 회개하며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고 노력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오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사랴는 말년에 나병에 걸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아들을 통해 왕국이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이유를 찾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때로는 너무나도 어둡고 혼란스러워 보입니다. 우리나라와 민족도 혼란스러운 상태이며 중동 전쟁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어둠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고 끊임없이 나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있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빛이 이 어두운 세상에 비치게 합시다. 그리하여 많은 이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우리를 빛과 소금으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찬송을 드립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 굳게 서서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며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민족을 살펴주시고 전쟁 중에 있는 나라들 속에 평화를 주옵소서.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